하포가하라 첫 번째 스테이지는 니노미야 다이키를 상대합니다. 다이키는 방금 막 주행을 끝내고 왔는지 아직 현역 시절 토모유키 레벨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 한탄하고 있네요. 그 와중에 주인공이 다이키 앞에 나타나고 다이키는 이내 츠쿠바에서 만났던 것을 기억해냅니다. 그러면서 홈에서 도전하는 게 자신을 무시한다고 생각하는지 특기인 아우라를 발산하고 주인공한테 깜 너너를 시전하며 배틀 신청을 받아줍니다. 전 솔직히 익스에서 하포가하라가 추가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스토리상 츠쿠바보다 앞에서 할 줄 알았는데 히든으로 막힌 두 명을 일단 넘기고 하포가하라로 넘어가는 거였네요. 저한테는 소소한 의외라면 의외입니다. 여튼 버스리랑 또 비교하자면 전작 하포가하라도 그렇게 쉬운 맵은 아니었지만 익스 하포가하라가 훨씬 어려운 맵인 것 같습니다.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그러다 보니 다이키가 바로 따라오셨고 뒤에 붙으셨습니다. 첫 판부터 이렇게 엄대엄으로 진행되면 이후 진행은 진짜 너무 힘들겠네요. 그 와중에 첫판 라이벌에게 추월당하는 귀염도 토해냅니다. 대단하다. 어쨌든 그래도 다이키는 자비롭게 멀리 떨어지지는 않아주셨고 다이키는 원작에서 프로젝트 B의 전략에 당해 당황하는 대사가 나오네요. 그리고 본인이 추월당할 일은 절대 없다고 하시는데 굉장한 자신감이네요. 어쨌든 4섹션까지 계속 붙어있는데 성공했고 드디어 추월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제부터 또 정신없는 구간이지만 첫판이니 뭐. 다이키 컷. 게임을 끝내고 오면 다이키가 홈에서 진 것에 멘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컷신이 짧은 게 추가 요소라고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닌가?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